안녕하세요, 샹송입니다. 오늘은 3월 4주차 3월 23일 패치 내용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항 현상수배 황금 나인샤크 제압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지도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고요. 이제 황금색 나인샤크 모양을 하고 있고, 로스 해역에서는 고급 선박 개조 부품 3개 등, 마고리아 해역 최고급 선박 개조 부품 5개 등, 유루 해역에서는 세밤섬 주인의 쪽지 1개 등을 보상으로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월드 우두머리 칸 생명력이 상향이 된 대신에 독 수집 횟수가 2회에서 1회로 줄어들고 수집량도 하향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요 의뢰 완료건이 발렌시아 남부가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베르토드의 충고까지가 이제 발렌시아 남부 의뢰인 것 같아요. 그리고 토템 결합물 시뮬레이션 화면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가면서 어느 정도 전투력이나 이런 것들이 오르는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둠 영역 조사 UI가 개선됐고, 펄상접 태그에 아이템 아이콘이 표시되도록 추가를 하여서 상품 파악이 용이하도록 개선이 되었고요. 자동 의뢰 중 선택지가 있는 의뢰의 경우에 의뢰가 멈추지 않고 선택지가 자동 선택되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4월 중순에 비선호 캐릭터, 네, 비선호 캐릭터라고 하니까 어떤 캐릭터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밸런스 조정이 예고가 되었으니까 이제 본인이 비선호 캐릭터를 하고 있다고 추측이 되시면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4월 1주차 3월 29일부터 4월 4일까지 업데이트 시에 3월 30일이 화요일이거든요. 그때 아마 될 것 같아요. 이제 신규 별자리가 예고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코 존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욕망의 코인은 모험의 증표로 명칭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4월 1주차 점검 때 가방 내 대항 무역 관련 아이템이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영광의 길 시즌 9가 등장을 합니다. 4월 5일에서 4월 10일 업데이트 시 점검 시 초기화가 되고요. 영광의 길 및 투수의 둥지 입장권을 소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혼돈휘장이 7회 실패 시 나오던 과거의 영광이 이제 1회가 나왔는데, 7회 실패하면 나왔는데 1회 실패 시 한 개씩 변경을 하는데, 어차피 7개를 모으면 혼동휘장을 제작이 가능하도록 또 변경을 했기 때문에 변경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핫타임 푸시 보상 이벤트가 4월 1주차 업데이트까지 보상이 되고요. 3월 30일로 일단은 화요일이기 때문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검은돌 신전 확률업 이벤트가 3월 30일 09시에 종료가 됩니다. 라이텐 제압 보상이 증가하고 봉헌금이 2배가 되고 신전 등장 확률이 증가하고 그리고 아이템 재등장 시간이 감소되는 이벤트였고요. 월드 우두머리 이벤트고요. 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월드 우두머리 제압 이벤트 파편 보상 이벤트인데 4월 6일 화요일 09시에 종료가 됩니다. 행운의 밧줄을 잡아라 이벤트가 3월 30일 화요일 09시까지 이제 밧줄을 획득할 수 있고, 4월 6일 화요일 09시까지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의뢰 갱신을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깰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행운의 출석부가 이제 행운의 출석부를 통해서 이제 샤인의 행운상점 이용권을 획득할 수가 있는데, 이제 뭐 1차가 계속 진행이 되면 이제 다른 보상도 가능하고요. 펄도 주고 하는데, 이제 샤인의 행운상점 이용권은 4월 13일 화요일 09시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벚꽃맞이 페스타 매일 임무 수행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마지막 날 한 번에 깨는 게 가능해요. 예, 그래가지고 잘 조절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최종 보상으로 이제 벚꽃 조형물, 벚꽃 외형 장식을 준다고 하니까요. 뭐 이런 영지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4월 6일 화요일 09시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돌발 의뢰가 예고가 됐는데요. 이제 3월 25일 목요일 오늘부터 3월 28일 일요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오늘은 이제 고대 유적이고, 금요일은 주변의 적제압, 토요일은 라모네스 참여. 이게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일요일은 발굴과 대사막 적제압인데, 이게 토요일, 일요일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수동으로 해야 되는 거라. 이제 돌발 횟수 완료 횟수에 따라 가지고 보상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12회, 3, 4, 12죠. 다 완료하면, 돌파 행운상점 이용권을 10회 3개, 그리고 6회에서 11회는 10회 2개, 1회에서 5회는 10회 1개. 특별보상은 4월 1주차 점검 시 발송이 됩니다. 4월 4일 일요일 23시 59분까지 수령이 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신규 의상으로 철주라고 하는 수라의 방어구가 등장을 했는데요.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예, 그리고 이제 신규 상품 이제 이렇게 쭉 있으니까요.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내려서 이제 판매 종료 상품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판매 종료 예정 상품, 예, 이제 판매 종료 예정 상품은 이렇게 있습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패치노트 요약을 마치겠습니다. 오랜 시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